이 가방에
어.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어, 씨. 아, 심장아. 아, 놀랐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해요. 죄송해요. 어, 뭐야, 되게 왜 저러지, 내가? 아, 아. 여러분들, 제가 마이크를 켰거든요. 오, 두 명 오셨군요. 반갑습니다. 오신 김에 춘천과, 아, 춘천과 사탕을, 사탕과 루킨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뭐하냐, 근데. 어, 어, 어딨지? 어디 있을까요, 여러분들? <clears throat>
어차피 또 파봤자 별거 아닌 게 나오겠지. 아니야, 이번 판에는 달라.
전체가 도둑 어딨냐? 아, 여기 있구나. 이, 오늘은 견제가 도둑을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제 견제가 도둑하는데요. 저는 뭐 할까요? 어, 됐다. 채팅창에 들어가야겠다.
어? 여기도 있어. 응. 어? 이건 가방이다. 와, 돈이 엄청 많아. 근데 이 가방 어디에서 본 것 같은데. 어?
여러분들, 경찰 도둑 뭘로 할까요? 경찰 도둑, 경찰, 경찰 도착합니다. 아, 여러분들 설마 제가 도망가기를 하나요? 저 도망가겠습니다. 한번 도망가긴 해볼까? 음, 시어권 안 들었죠. 순한 마음이 있습니다. 응, 진짜 착한 수남. 아, 어떡하냐? 아, 여러분들, 어, 신기해요. 칭찬 눌러주세요. 칭찬을 한 번도 안 눌러주시네. 어떻게 됐을까? 칭찬 눌러주시면 제가 얼굴 공개를 하는데, 좀 추천을 해주시고 분들이 많아요. 아, 렉이 왜 이렇게 걸리냐? 내 거는 이렇게 되구나. 그치, 내가 이렇게 놨더니 이렇게 되는군. 아, 아까부터 계속 말하더니 목이 너무 쉬었나봐요. <clears throat> 어.
나 렉 걸렸어. 아, 안 해, 임마. 이거 말고요. 뭘로 할까요? 그렇지, 이렇게 많이, 많이 눌러줘. 아니, 이거 렉이 너무 걸려. 자, 잠깐만. 야, 잠깐만. 내가, 내가 내 이름 알려주지. Oh my god. 배트그라운드. 렉 걸렸다. 이거 노래 부르는 거. 막 공개 못하면. 네? 어떤 거요? 아까 뭐라고 했어요? 아, 남색 상어 바브님 어서오세요. 음, 남색 상어 바블 배그 시청자. 안녕하세요. 말이 되냐 이게. 아, 그래서 어떡해. 아니, 이게 돈이 나면 어떡하냐고요. 배트그라운드 할까? 아니, 그냥 메카초콜릿 들어가자. 끄뽀. 아! 나 왜 저러냐. 점프해서 좋은 거지, 솔직히. 인정? 아, 인정. 내가 힘들긴 해, 지금. 우씨, 저쪽 분. 경, 보왕? 님이에요. 아, 어쩌고요? 중기심 새로 방송 후 가로 상태로 다시 해주세요. 어떡하냐요. 다시 시작하는데. 하...
오케이, 오케이, let's get it. 이게 싫어 맞냐고. 맞냐, 이거 싫어냐고. 내가 뭘 봐야 되는데 도대체. 오, 감사합니다. 야, 사탕 언제 주냐? 나한테 못하고. 그래요. 올리버 모드 이은찬. 나 쿠, 쿠, 쿠 왔당. 나 쿠, 쿠 왔당. 맛있다. 음, 맛있게 먹네. 올리버 모드. 어린, 어느 날 어린날 우리들의 세상. 깔끔한 로봇 같자. 얘는, 얘는 좀 뚱뚱하긴 해요. 네? 아, 은찬이는 소개를 해주기가 싫어요. 은찬아, 와, 상우, 내 친구 보소, 은찬이가 다른 거 보소, 와.
여기 돼지 저금통엔 돈이 엄청나게 들어있어요. 이거 되게 힘들다. 이걸로 끝.
<laughs> 음, 이 축구 보기.
사탕 다 먹으려면 한 개밖에 안 남았어.
저도 집이랑 음, 또 많아. 응, 안 내 거? 이건 내 거. 이런 게 말이 되냐고 그랬는데, 크, 오졌다.
아, 이따, 이따가 살 거예요.
붙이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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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래, 오래,
<laughs>
오, 히즈 두 개. 오. 야, 아까보다 더 좋은 것 같은데. 은퇴니까 볼 거야. 은퇴니까 여기서 제일 맞춰. 보기.
저의 꿈은 경호원입니다. 경호원.
야, 갑이다.
저의 꿈은 경호원입니다. 경호원은 체육과 국어를 전공해야 하고 경, 대학 경호학과를 전공해야 합니다. 희주랑 상우도 이거 올려라는.
<laughs> 이, 미친년. 미친, 아, 죄송합니다. 아, 미친년은, 아유, 일단 어쨌든, 일단 어쨌든. 야, 이거 있잖아, 로켓을 어떻게 많았는데, 칠백육십이 개나 되냐? 야, 이거 진짜 그렇다. 니네들이 지금부터 채팅창을 지금 두 명밖에 없어. 내가 혼자 방송 찍고. 이게 말이 되냐고! 아, 야, 야, 이게 말 되냐? 아이. 오대오. 펜타스타. 야, 얼굴 공개, 야, 이거 얼굴 공개하면서 내가 먹방을 할까? 먹방을 해, 내가? 응? 먹방을 해? 아이고. 아! 다 싫었어. 아, 얘들아, 미안하다. 미안해. 미안하다고. 이런 씬도 봤냐, 얘들아? 아, 이런 씬도 보셨어요, 님들? 제가 이거 기억할 건데요. 한 남자가 왔고요, 불남자가요. 야, 이 새끼야. 이렇게 하면서요. 야, 이 새끼야. 너 자꾸 그렇게 다니면 또 뛴다. 너 그, 저 놀랐어요, 되게. 와, 그때 제가 심장이 너무 놀랐어요. 심장이 너무 놀랐는데 그때 경찰서에 춘추라는 거예요. 그리고 경찰서에서 말했어요, 제가. 이 아저씨가요, 저한테 욕하고 이렇게 다니지 말라고 했다고 했는데, 아, 몰래 이거 사기야.